요즘 AI, 인공지능이 정말 우리 삶을 막 뿌리부터 바꾸고 있잖아요. 이건 뭐 다들 아시는 얘기죠. 그런데 이 엄청난 기술의 발전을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보면 어떨까요? 오늘은 AI가 가져올 미래, 그리고 그에 대한 어떤 신앙적인 해답이 있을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볼게요. AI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빠를까요? 아니면 그보다 훨씬 더 빠를까요? 정답은 생각보다 훨씬 더입니다. 그리고 그 속도를 보여주는 몇 가지 놀라운 사례들 있죠.
그 첫 번째 예시가 바로 이건데요. 구글의 이미지 생성 AI 나노바나나입니다. 그냥 우리가 글로 햇살 좋은 산이랑 강 그려줘 라고 쓰잖아요. 그러면 순식간에 와, 이런 고퀄리티 이미지를 그냥 뚝딱 만들어내는 거예요. 진짜 놀랍지 않으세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오픈 AI의 소라는 여기서 한술 더 뜹니다. 이제는 그냥 그림이 아니라 와, 이거 진짜 현실인가 싶을 정도로 사실적인 영상까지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리고 정점을 찍는 게 바로 구글의 제미나이. 이건 뭐 글, 이미지, 소리를 그냥 사람처럼 동시에 다 알아듣는 그런 multimodal AI거든요. 자, 이 세 가지만 봐도 딱 감이 오시죠? AI 발전 속도가 그냥 빠른 게 아니라 이건 뭐 거의 기하급수적이라는 거예요.
아니, 그럼 대체 왜 이렇게까지 빨라지는 걸까요? 그 원동력이 뭘까요? 바로 지금 AI 기술을 이끌고 있는 네 가지 핵심 트렌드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트렌드들이 바로 우리가 앞으로 맞이할 미래를 보여주는 열쇠가 되는 거죠. 자, 첫 번째는요. 혼자서 계획하고 실행까지 하는 에이전트 AI. 그리고 두 번째는 로봇이나 자율주행차처럼 실제 세상과 부딪히는 physical AI고요. 세 번째는 우리 기분이나 감정까지 싹 읽어내는 초개인화 AI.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고 듣고 말하는 걸 전부 다 이해하는 multimodal AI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가 하나로 합쳐질 때 그때부터가 진짜 시작인 겁니다. 자, 그럼 이 네 가지가 합쳐지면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지금 우리가 아는 AI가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존재로 점프를 해버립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개념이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범용 인공지능, 그러니까 AGI랑 초지능, ASI의 차이입니다. 이게 아주 중요해요.
AGI는 뭐냐면요. 사람처럼 생각하고 심지어 나라는 자아까지 가진 말 그대로 척척박사, 천재 AI예요. 근데 진짜 무서운 건요. 그 다음 단계인 ASI입니다. 일단 AGI가 딱 한 번 세상에 나오면 얘가 스스로 막 똑똑해지면서 지능이 폭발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이 세상 모든 사람의 지능을 합친 것보다도 훨씬 뛰어난 초지능, 바로 ASI가 탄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잘 감이 안 오신다? 그러면 영화 터미네이터에 나오는 스카이넷, 그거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혼자서 생각하고 판단해서 인류를 적으로 돌리잖아요? 바로 그게 ASI가 될 수 있는 모습이라는 거죠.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오늘 우리가 다루는 기독교적 관점의 핵심이 딱 나옵니다. 뭐냐면 이 무시무시한 초지능 AI가 최종 빌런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성경에 예언된 단 한 명의 인간, 바로 적그리스도가요, 전 세계를 자기 손아귀에 넣기 위해 사용하는 궁극의 도구가 될 거라는 예측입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기계가 아니라 사람이라는 거죠.
자, 그럼 그 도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세상을 바꿀까요? 여기서부터가 정말 흥미로운데요. ASI가 정치, 경제, 사회를 어떻게 재편할지에 대한 예측입니다. 이건 그냥 먼 미래 기술 얘기가 아니에요. 바로 우리 사회 구조 자체에 대한 경고인 셈이죠.
이 슬라이드가 보여주는 건 디지털 신분증이 어떻게 미끄러운 경사길이 될 수 있는지 그 과정이에요. 보세요. 시작은 그냥 편리하니까 쓰는 디지털 지갑이에요. 근데 이게 점점 국가가 우리의 모든 개인정보를 들여다보는 통제 수단으로 바뀌는 거죠. 그리고 결국에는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랑 딱 연동이 돼서 시스템 말을 안 들으면 아예 돈을 못 쓰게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짐승의 표로 완성된다는 주장인 거죠.
그럼 경제는요? AI랑 로봇이 사람들 일자리를 거의 다 뺏어가니까 당연히 대규모 실업 사태가 터지겠죠. 사회가 무너지는 걸 막으려고 정부가 꺼내들 카드가 아마 두 가지일 거라는 거예요. 하나는 돈이 어디로 흐르는지 싹 다 추적할 수 있는 디지털 화폐, CBDC, 그리고 또 하나는 모두에게 생활비를 나눠주는 보편적 기본소득, UBI인 거죠.
특히 우리 아이들, 다음 세대가 가장 큰 타겟이 될 수 있다는 분석이에요. AI 교육 시스템이 아이들이 마우스 클릭하는 거 하나하나까지 전부 데이터로 만들고요. 사회 정서학습이라는 이름으로 생각이나 감정까지 시스템에 딱 맞게 길들이는 거죠. 태어날 때부터 받는 디지털 아이디는 평생 따라다니는 족쇄가 되고 진짜 친구 대신 AI 친구랑만 놀면서 아이들은 점점 더 외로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 무서운 얘기죠.
자, 그런데요. 지금까지 얘기한 물리적인 통제보다 더 무서운 게 남아 있습니다. 진짜 궁극적인 위협은 바로 객관적인 진실, 절대적인 진리라는 개념 자체가 아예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초개인화된 AI가 나 한 사람만을 위한 맞춤 진리와 세계관을 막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80억 인구에게 80억 개의 서로 다른 우주가 생겨나는 겁니다. 너의 진리와 나의 진리가 다른 세상. 이런 세상에서 성경이 말하는 유일하고 절대적인 진리는 그냥 수많은 옵션 중 하나로 힘을 잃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정말 도발적인 질문이죠. 이게 바로 우리가 마주한 문제에서 해결책으로 넘어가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모든 게 다 너도 맞고 나도 맞아가 되는 세상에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붙잡고 살아야 할까요?
그렇다면 이 거대한 흐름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지금부터 이 관점에서 제시하는 세 가지 핵심 대응 전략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든 대응의 가장 뿌리가 되는 성경 구절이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세상이 흘러가는 대로 그냥 따라가지 말고 우리의 생각 자체를 근본적으로 새롭게 해서 변화를 받아야 한다는 거죠.
그 전략은 크게 세 가지 기둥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세상의 철학이 아니라 성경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 두 번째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성경을 흔들리지 않는 절대적인 진리로 딱 붙잡는 것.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가정을 이 진리를 지켜내는 최전선의 요새로 굳건하게 세우는 겁니다.
여기서 특히 가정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게 강조되는데요. 부모는 아이에게 그냥 성경 지식을 머리로만 가르치는 교훈에서 멈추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삶으로 직접 보여주는 훈계. 그러니까 말과 행동이 똑같은 모습을 몸소 보여줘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정말 강력한 비유가 하나 등장하는데요. 바로 깨진 그릇 비유입니다. 부모의 삶과 말이 서로 다르잖아요. 그건 마치 깨진 그릇에 물을 붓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말씀을 부어줘도 밑으로 줄줄 다 새어나가서 아이에게는 아무것도 전달되지 않는다는 거죠. 결국 핵심은 진정성입니다.
자, 이 모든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우리 각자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 어떨까요? 나는 바쁘다는 핑계로 내 자녀를 가르쳐야 할 나의 가장 중요한 권한을 세상의 시스템에 너무 쉽게 넘겨주고 있지는 않은가? 오늘 이 내용들이 이 마지막 질문에 대해 한번 깊이 고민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